신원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 여러분, 수학 공부할 준비 다 되었나요? 수학 교과서, 수학 익힘책, 자, 필기도구 다 준비되었으면 선생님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수학 공부를 시작하도록 합시다.
교과서 백삼십 쪽입니다. 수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체험전 안내도에 있는 규칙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세 줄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각 줄마다 몇 개의 체험실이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체험실이 있네요. 수학 체험전 그 안내도에서 나와 있는 체험실 번호를 살펴보면서 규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체험전 안내도에 있는 체험실 번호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자, 여기서 여러분들은 어떤 규칙을 발견했나요? 내 친구는 나는 가로에서 백씩 커지는 수의 규칙을 발견했어 라고 얘기했네요. 한번 볼까요? 어, 정말 백이 커지네요. 자, 이백일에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백이 커지고요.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죠. 즉, 가로로 갈수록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백씩 커지는 규칙을 발견했네요. 여기 친구는 나는 이렇게 내려갈수록 백십씩 커지는 수의 규칙을 발견했다고 해요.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얼마씩 커지나요? 우리가 백일에서 이백십일이에요. 얼마 커진 거예요? 이걸 빼보면 알겠죠? 이백십일에서 백일을 빼니까 어, 정말 백십씩 커졌네요. 여기서도 백십이 커졌고요. 여기 한번 볼까요? 삼백이십일에서 이백십일. 삼백이십일에서 이백십일을 한번 빼보세요. 마찬가지로 백십이 커졌네요. 즉, 이렇게 내려가니까 백십씩 커짐을 알 수 있어요. 자, 세로의 규칙을 찾아볼까요? 세로 아래로 내려가는 거 백일에서 백십일 얼마가 늘어났나요? 네, 여기는 십이 늘어났네요. 자, 이때 것도 한번 볼까요? 세로 내려가는 거, 아래로 내려가는 거 백십일에서 백이십일, 즉 여기도 십이 늘어남을 알 수 있어요. 이백일, 이백십일, 이백이십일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씩 늘어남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쪽도 마찬가지겠죠. 삼백일, 삼백십일, 삼백이십일 여기도 사백일, 사백십일, 사백이십일 전부 다 이렇게 십씩 늘어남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로에서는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십씩 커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규칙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이 찾은 거 이야기해 볼게요. 선생님은 음, 가로에서 오백일부터 왼쪽으로 갈수록 백씩 작아짐을 발견했어요. 오백일, 사백일, 삼백일, 이백일, 백일, 백씩 줄어드는 거를 일로 갈수록 백씩 줄어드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가로는 오백일부터 백씩 작아집니다. 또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선생님은 여기 오백이십일, 사백십일, 삼백일 이쪽에서 규칙을 발견했어요. 어떤 규칙을 발견했는지 짐작이 되나요? 오백이십일, 사백십일, 삼백일 여기 위로 이렇게 갈수록 오백이십일에서 사백십일을 뺀 백십씩 작아짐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발견한 규칙들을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이러한 방향으로 오백이십일부터 백십씩 작아집니다 라고 썼어요. 계속해서 백삼십일 쪽입니다. 수 배열표에서 규칙을 찾아볼까요? 지금 여기에는 만 일, 만 백이, 만 이백삼, 만 삼백사, 만 사백오 이렇게 돼 있어요. 쭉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볼까요? 만 일, 이만 일, 삼만 일, 사만 일, 오만 일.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지금 여기서 보면 가로줄에는, 가로줄에는 여기 바뀐 게 누가 바뀌었나요? 여기가 바뀌어버렸네요. 그러니까 이쪽에를 유심히 살펴주면 되겠네요. 다른 밑에도 마찬가지고요. 얼마씩 늘어났나요? 가로에서 규칙. 자, 밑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가로에서 선생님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백일씩 커지는 것을 발견했어요.
여러분들도 발견했나요? 그러면 세로 규칙은 여러분들이 어떤 걸 쓰면 될까? 세로 규칙 잘 보세요. 여기도 여기도 쭉 이렇게 세로의 규칙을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세로는 어떤 게 바뀌었나요? 지금 보면 여기 단위가 바뀌었죠. 만 일, 이만 일, 삼만 일, 사만 일, 오만 일. 여기가 바뀐 거 보니까 요만큼 차이를 한번 내보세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똑같은데 여기 부분이 지금 전부 다 세로는 바뀜을 알 수 있어요. 자, 세로 규칙 얼마가 늘어났나요? 아래로 내려갈수록 아래쪽으로 만씩 커집니다. 커지는 거를 알 수 있죠. 어, 세로 같은 경우는 아래로 내려갈수록 만씩 커집니다. 이렇게 쓰겠지만 또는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오만 일부터 시작해서 음, 세로 규칙은 위로 올라갈수록 만씩 작아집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백일씩 커집니다. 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수록 백일씩 작아집니다. 가로에서의 규칙을 찾아보세요. 선생님은 오른쪽으로 백일씩 커집니다. 이렇게 적겠습니다. 자, 이쪽에 오른쪽으로 백일씩 커집니다. 또는 왼쪽으로 갈수록 백일씩 작아집니다. 여러분들이 찾은 규칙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세로 규칙은 선생님은 아래쪽으로 만씩 커집니다. 이렇게 적을 거예요. 물론 어떤 친구들은 위쪽으로 만씩 작아집니다. 이렇게 적을 수도 있겠죠. 네, 또 다른 규칙을 찾아볼까요? 네, 다 찾아봤나요? 네, 선생님이 찾은 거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선생님은 만 일부터 여기 만 일, 이만 백이, 오만 사백오에서 규칙을 찾았어요. 어떤 거 찾았는지 짐작이 가시죠? 대각선 아래 방향으로 내려갈수록 얼마가 커졌나요? 즉 이백, 이만 백이에서 만 일을 뺀, 자, 이쪽으로 갈수록 어, 만 백일, 여기도 마찬가지로 만 백일이 커졌고요. 여기서도 이게 만 백일, 여기도 만 백일이 커짐을 발견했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만 일부터 이러한 대각선 방향으로 아래로 내려가는 대각선 방향으로 만 백일씩 커집니다 라고 썼어요. 또 이렇게 안 쓰고 또 오만 사백오부터 대각선 위쪽으로 왼쪽 위로 갈수록 만 백일씩 작아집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각자 찾은 거 기록해 주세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좌석표에서 규칙을 찾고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 영화관에 가면 좌석표가 있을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떤 일정한 규칙을 갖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규칙을 안다면 쉽게 자기 좌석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네모와 동그라미 알맞은 좌석 번호를 찾아보도록 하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것을 보고서 어떤 규칙이 있는가, 가로에는 어떤 규칙이 있고 세로에는 어떤 규칙이 있고 또는 대각선에 어떤 규칙이 있는지 먼저 살펴봐 주시고 여기 네모와 동그라미의 좌석 번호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 찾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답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영화관 좌석표예요. 자, 첫 번째 줄에 여기 앞에 그 알파벳에서는 어떤 규칙이 있나요? 전부 다 첫 번째 줄은 A, 두 번째 줄은 B, 그 다음 세 번째 C, 그 다음 뭘까요? 전부 다 D니까 들어갈 것은 D가 되겠죠. 자, D, 그 다음 여기는 A, B, C, D, E, F, G가 되겠네요. 맨 앞에 들어오는 알파벳은 여기는 G가. 자, 그렇다면 숫자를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줄 여기는 전부 다 세로에 보면은 어, 칠이 있어요. 여기는 팔, 어, 여기는 구니까 여기에 동그라미에 들어갈 번호는 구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십 번, 그 다음에 여기는 십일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 네모에 들어갈 숫자는 십일이 되죠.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볼까요? 그 다음에 십이, 십삼 이러한 규칙이 있으니까 우리가 쉽게 나의 자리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모의 좌석 번호는 디 십일 번이 되겠고요. 동그라미의 좌석 번호는 지 구가 되겠습니다.